안녕하세요, 건달입니다. 여기는 제 작업 공간이고요. 현재 분해되어 있는 거는 AAP-01 ASSASSIN이라는 권총이고요. 서근하씨 권총입니다. 저한테 구입을 해가셨는데 사용 방법이라든가 그리고 몇 가지 좀 손볼 것이 있어서 다시 제 손에 왔습니다. 온 김에 조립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건지 그리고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해서 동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부고요. 이게 상부입니다. 조립은 끼워 넣고 꾹 누르면 조립이 돼요. 분해할 적에는 꾹 누르고 들어 올리면 분해가 되고, 조립할 적에는 꾹 끼워 넣으면 조립이 됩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상하부 레일인데, 요 짧은 거는 아이언 사이트를 빼내고 요거를 꽂아서 고정을 하고요. 이렇게 RMR 같은 작은 거를 올려서 쓸 적에 쓰게 되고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길게 뽑는데 요거는 요거 사용 안 됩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사용이 되고, 요 뒷부분이 스톡으로 이렇게 꽂히는데 요럴 때 사용하는 것이 요거를 사용하게 돼요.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레일이 이 스톡하고 여기를 연결해줘서 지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립을 하게 되면 뒷부분을 눌러서 takedown 시키는 그게 안 됩니다. 분해할 적에는 이 부분을 빼고 빼고 스톡을 완전히 제거한 다음에 다시 들어 올려내야 돼요. 그리고 장전 손잡이는 요거는 현재 시중에 판매가 되고 있는 건데, 요거는 제가 그냥 만든 겁니다. 똑같이 모양을 본떠서 제가 작업을 한 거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양손으로 쓸 수 있게 나오는 제품인 거고, 역시 똑같이 만든 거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쪽으로만 장전이 되도록 달았는데, 그 이유는 스톡을 달게 되면 접었을 적에 이 부분이 걸리게 돼요. 그래서 스톡이 접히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쪽으로만 이렇게 달아놨었고요. 그리고 스톡 사용 방법은 접는 건 여기를 누르고 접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땀받침은 뒤로 제낀 다음에 들어 올리고 다시 앞으로 밀어서 고정시키면 되고요. 스톡 길이 조절은 이 뒷부분에 이걸 누르면 이렇게 빠집니다. 집어넣을 적에도 역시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고요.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글록 권총에 이렇게 장착이 되는 모델이고, 여기에 이런 식으로 보조 탄창을 꽂을 수 있도록 나오는 그립 겸 보조 탄창 집으로 나오는 제품인데, 어떤 분이 이거를 이 AAP에다 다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거를 구해서 이렇게 달아봤는데 단차가 생기죠. 이 부분에 대해서 누가 질문을 해주셨는데, 이거를 어떻게 다셨나요? 라고 물으셨는데요. 이거를 다신 분의 그 사진을 자세히 보시면 아마 이 앞부분 그 아웃바렐이라고 그래야 될까요? 이 부분이 아마 모양이 다를 거예요. 그분 같은 경우에는 밑에까지 레일이 내려와 있는 것을 바꿔 달으셨어요. 그래서 그거를 자세히 못 보고 단순히 AAP에다가 이것만 보고서 장착하면 되겠지라고 하셨던 것 같아요. 저도 역시 똑같이 그랬었고요. 근데 요 단차 부분이 생겨서 레일을 역시 달아도 이렇게 공간이 빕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셨냐고 저한테 물으셨는데, 저는 그 단차를 계산을 해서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깎았어요. 이렇게 깎아서 만들어서 이렇게 장착이 되게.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칼라 파트처럼 사용하기 위해서 아노다이징을 적색으로 한 거고요. 이 부분도 조립을 해 볼게요. 이렇게 조립이 되죠. 나사를 조이실 적에는 조심하셔야 될 것이, 조이는 부분이, 지지되는 부분이 금속이 아니기 때문에 파손이 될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조심하셔서 주의하셔야 되고요. 이렇게 해서 끼우면 단차가 채워지죠. 근데 역시 그래도 문제가 발생되는 게 있을 거예요. 이 그립 자체가 지지되는 부분이 여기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아마 이런 식으로 끄떡끄떡 끄떡끄떡 거릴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어떻게 처리를 했냐면, 원래대로 하면 이렇게 하면 고정이 될 줄 알았는데 끄떡끄떡 움직이죠. 그래서 저는 요 2mm짜리 이런 식으로 끼워 넣었어요. 그러면 고정이 되죠. 이런 식으로 저는 이런 식으로 고정을 시켰습니다. 어차피 이런 식으로 잡고 쏘는 거기 때문에 흔들림도 그렇게 없고요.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요거를 어떻게 장착했는지에 대한 해답은 드린 것 같으니까 참고하시고요. 혹 요거를 어떻게 만드는지가 궁금하시다면 간단합니다. 요 모양을 참고하셔서 만드실 수 있으시면 만들어서 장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끼워 넣은 부분은 2mm 알루미늄으로 끼워 넣은 거고요. 그 다음에 AAP를 쓰시는 분들 중에 탄창 호환에 대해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원래치 탄창은 당연히 잘 맞겠죠. 그 외에 WE라든가 마루이 글록이라든가 그 탄창들도 다 호환이 된다라고 하는데, 제가 사용해 본 바로는 VFC 탄창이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이 가스 루트 요 모양에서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VFC 가스 루트가 약간 둥그스름 해가지고 탄창이 들어갔을 적에 실린더하고 착 밀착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치보다 저 같은 경우에는 VFC 글록 탄창이 훨씬 더 효율성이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WE게 제일 좋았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제 경험상은 VFC 탄창이 제일 좋았습니다.
효과도, 그러니까 가스 효율성 그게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hop-up 조절은 레버를 제끼게 되면 한쪽 구탱이로 이 부분으로 조그맣게 톱니가 보입니다. 그래서 손가락으로 하기에는 좀 힘들 것 같기도 한데 되기는 돼요. 이렇게 해서 hop-up을 조절하시면 되고, 기본적인 작동 방식은 뭐 일반적인 권총하고 똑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겠죠. 이상입니다.